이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그 사역하는 1%뿐만이 아니라 그 나머지 직장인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또 오늘 이 주제를 다룰 때에 함께 이들 의사와 선생님과 변호사들 그리고 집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음을 함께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 이 세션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또 오늘 이야기를 나눠주는 줄리아에게 주님 능력을 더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줄리아 가르샤겐의 이야기를 듣게 될 텐데요. 그녀는 독일에서 왔고요. 폰테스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곳인지 잘 몰랐는데 우리 젊은 독일 자원봉사 중 한 명에 물어보았더니 어떤 곳이 얘기하면서 그분의 얼굴이 굉장히 밝아지더라고요. 이곳은 그 신앙적 비판적 사고를, 신앙과 비판적 사고를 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을 하는 놀라운 사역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줄리아 얘기를 듣게 되어서 매우 기대가 됩니다. 우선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n the carpenter from Western Asia said to the fisherman, the food business owner,
그때 서아시아에서 온 목수가 어부와 식품사업가, 세무사, 그리고 은행원을 포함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리하여 좋은 소식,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사업가, 정치인, 세일즈맨 집에 모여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노예들과 매니저들, 노동자, 사장, 무직자, 예술가, 은행원, 전업주부가 함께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리고 이러한 집과 사람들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아프리카에 복음이 전해졌는데 이는 수단에서 세계 경제와 정치와 관련해 일하던 재무부 장관을 통해서 전파되었고 욥바라는 가난한 지역 사회를 섬기는 사회복지사와 방직공을 통해서 전파되었으며 그녀의 이름은 다비다였습니다. 또한 가이사랴에서 로마 군대 장교 고넬료를 통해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리고 복음은 그 옆 대륙으로까지 전해졌습니다. 바울이라는 세공업자를 통해서 구브로의 총독 세르기우스 바울은 정치인이자 행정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국제 비즈니스우먼이자 해외 중개업자로 일한 루디아는 빌립보에서 사치품을 교역했습니다. 루디아의 집은 유럽의 첫 번째 교회로 디오니시오스라는 시의원이었던 정치인과 빌립보의 교도관과 함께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라야부터 새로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복음이 여행을 하는 중개인, 노동자, 장인, 어부, 사업가, 정치인과 행정가, 예술가와 음악가들을 통해 전파되었으며 이들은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너무 많이 전파한 나머지 바울과 누가가 로마에 도착했을 당시 이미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인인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헬레나이고 에스토니아에서 왔습니다.
And I'm going to pray for Julia today in Estonia.
제가 오늘 줄리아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에스토니아로 기도하겠습니다.
Hea isa, lihtsalt tänu sulle sinu sõna eest, et sa igatsed läbi selle meiega kõneleda. Aitäh, et sa oled Juliale juba kõnelenud ja anna talle tarkust ja väge, kuidas seda edasi anda. Ja aita, et ta seljavalu läheks ära. Ja meile palun avatud südant ja meelt, et su kõnetust tähele panna. Amen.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님의 기쁜 소식이 퍼졌습니다. 그리고 아르메니아와 인도 그리고 다른 나라와 대륙에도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역사가들은 이 복음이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확산되었는지 놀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인터넷도 없는 당시에 말이죠. 저는 이에 대한 비밀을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것 같습니다. 매우 다양한 형태의 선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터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정치인들의 여행 가방을 통해서 전파되었습니다.
Saleswomen like Lydia, the love of Christ was talked about by craftsmen and women like Priscilla, Aquila, and Paul were doing their work.
오늘날의 수단 지역처럼 또 복음은 라디아와 같은 상인들을 통해서 물품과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브리스길라나 아굴라 그리고 바울과 같은 장인들을 통해서 일을 하는 도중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The importance of the workplace missionaries often goes unnoticed because I think for the first Christians, it was so normal that Paul didn't even bother to write a chapter on evangelism and workplace.
일터에서의 선교사들에 대한 중요성이 쉽게 간과되는 것 같습니다. 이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일상적이어서 누가가 일터에서의 전도에 대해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But when you look through Acts, you can't help noticing the witness of the people in the workplace.
하지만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 책 전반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터에서
It's mentioned all over the place. It's woven into the DNA of the mission of the early church.
증인으로서 삶을 살았던 것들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선교 DNA에 깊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So for everyone who's already asking, when is she finally going to land on one Bible passage today?
지금 제가 언제 오늘 성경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아침 여러분들을 매우 신나는 사도행전 투어에 초대하고자 합니다.
Well, today I invite you to an exciting tour through the whole book of Acts. We're going to do so this morning in order to trace back the amazing impact of this driving force of mission in the early church, the people in the workplace.
그래서 이를 통해서 초대교회 선교의 추진 동력과 그리고 그로 인한 놀라운 영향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And we do so in the hope that the church would rediscover and honor the 99% of its members you are called into the workplace.
특히 일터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 99%의 사람들을 재발견하고 존경하는 시간을 가지고 힘을 실어주기 원합니다.
So, like on every tour, we have different stops, and I invite you to come with me at our first stop.
그래서 우리 모든 투어는 정거장이 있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정거장에 한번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e are in Jerusalem, where a group of people from different career backgrounds, fishermen from the fishing industry, food industry, tax collectors, witches, bit of a banker, political activists from a party called the Zealots,
자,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한 무리의 사람들이 각각 다른 직업적 배경에도 불구하고 목수인 친구의 뚫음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은행원이나 정치인이나 젤렛이라는 그러한 정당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a calling from the hope to be witness to the end of the earth.
그들이 모두 증인으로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And obviously that is a calling way too big for them. And that's why in one of the most dramatic moments in history, the Holy Spirit comes down.
그리고 그들에게는 이게 너무나도 큰 소명이었습니다. 이 인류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순간이 탄생합니다.
God comes down, Christ fisherman, the hope of glory and the banker.
그래서 그리스도가 어부에게
They become the new temple of the living God.
그 하나님의
Pentecost is mind and heart blowing because a psychologist, a baker, the IT specialist, you and me, we become heaven and earth people because heaven and earth meet in us.
오순절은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우리 정말 충격적이고 심장을 울리는 사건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하늘과 땅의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늘과 땅이 우리 안에서 만나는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Paul reminds us in 2 Corinthians 3:16, you know that you yourself are the temple of God, that God's Spirit lives among you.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And that absolutely changes how we relate to our world, our society, to our culture, not least how we relate to our work.
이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문화를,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결정짓게 됩니다.
So let's explore how the early Christians discovered this impact on their faith, of their faith on their workplace.
적어도 그렇다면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한 일터에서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with me to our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제 우리는 빌립보에 멈췄습니다. 사도행전 16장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거룩하지 않은 장소죠.
And one man.
범죄자들과 쓰레기와 폭력이 난무한 곳입니다.
For him, it's a normal everyday
그런데 그 교도관에게는 이것이 매일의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새로운 두 재소자들이 들어왔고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명의 재소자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교도소에 하늘과 땅이 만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